배우 송혜교가 반려견 루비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. 송혜교는 5일 자신의 SNS에 촬영하다 쉬는 시간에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송혜교는 올백 헤어스타일에 하늘색 민소매 의상을 입고 청량한 매력을 과시했다. 가녀린 팔과 목선으로 청순함 역시 뽐냈다. 생기 넘치는 메이크업도 송혜교의 미모를 돋보이게 했다. 특히 송혜교는 반려견 루비를 끌어안은 채 보는 사람마저 기분 좋아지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. 루비도 송혜교의 턱을 핥으며 애정을 표현했다. 누리꾼들은 둘이 닮았다, 루비 미모 등 애정어린 댓글을 남겼다. 송혜교는 평소 SNS를 통해 반려견과 함께하는 일상을 공유해왔다. 그는 영화 검은 수녀들을 차기작으로 선택, 촬영에 임하고 있다.